그리고 이제 뭐 엔비디아의 GPU 쓰지 않고 이제 ASIC 칩을 이제 가볍게 설계해서 이제 쓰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쪽도 많지만 어느 게 나은지는 아직까지는 결론이 나오지 않는 거고, 이게 시장이 향후 몇 년 동안 20, 30배 커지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지금 같은 90%의 마켓 쉐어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다.
네, 오늘 모신 분은 IT의 신 이형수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오신 날 마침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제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시간외에서 막 급등락을 거듭하더니 오늘 정규장에서 8% 마이너스 급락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뭘까? 이 실적 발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길래 상당히 이런 중요한 변곡점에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지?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있네요. 어떤 상황입니까?
네, 뭐 실적 때문에 주가가 빠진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 미국의 테크주들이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정말 <laughs> 상당폭, 네, 뭐 6% 가까이 빠졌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전반적으로 그동안 이제 주도하던 AI 그 관련 핵심주들이 대부분 이제 조정을 크게 받았다고 보면 되는데, 요게 이제 뭐 산업의 펀더멘탈 이슈라기보다는 지금 관세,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어떤 행정명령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시장 악재를 이제 테크주들이 제일 많이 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게 사실 AI의 어떤 그 투자 혹은 열풍, 이것이 이제까지 그 증시를 2년 동안 떠받쳐 왔었잖아요. 엔비디아가 이제 이걸로 꼬꾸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 많이 하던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제 사이클, 뭔가 조정의 사이클이 오는 거라고 봐야 됩니까?
네, 일단은 조정은 올 것 같긴 한데요. 지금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가적으로 지금 뭐 이미 충분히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펀더멘탈로 보면 일단은 그 빅테크들의 CAPEX라고 하는 이제 자본 지출이 꺾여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것들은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더 지속될 거라는 거는 이제 확인을 시켜줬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 하반기나 이제 내년에 CAPEX cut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거고, 그때부터 이제 본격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지금 이제 빠지는 거는 결국 이제 그 어떤 외부적인 변수 때문에 이제 빠지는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충분히 좀 어느 정도 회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반기 중에 놓고 보면. 네.
그렇다면은 어제 혹시 뭐 젠슨 황이 했던 이야기 중에 우리가 악재로 받아들일 만한 내용은 없었던 거로 봐야죠?
네. 네, 맞습니다. 뭐 일단 그동안 이제 제일 걱정했던 게 엔비디아 주가를 계속 누르고 있던 요인이 이제 블랙웰이라는 신제품이 출시가 안 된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에서 원래 그 예측했던 것들은 50억 달러에서 한 70억 달러 정도를 이제 블랙웰 매출을 했을 거다라고 했는데 110억 달러 했다고 확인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수요는 굉장히 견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공급에서 계속해서 뭐 GB200이라든지 이런 서버 쪽에서 발열 이슈가 계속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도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됐다고 볼 수 있는 게 생산 계획 자체가 지금 뭐 굉장히 탄탄하게 지금 수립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제가 보기에는 상반기 중에 뭐 이렇게 그 어떤 회사의 추세가 그 펀더멘탈로 꺾이는 거는 없다고 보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이런 지금 외부 변수들이 저는 이제 크게 이제 연초에 조정을 줬기 때문에 올 상반기 랠리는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지난번에 딥시크 발 충격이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저가 모델 가지고도 충분히 A, H, 아니, A20인가요?
네.
H20인가요?
H20이요. 네.
H20.
네.
이것을 가지고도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비싼 거 H100, 200 뭐 블랙웰 살 필요가 있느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네.
어떻습니까? 그와 관련해서 뭐 답이 좀 있었나요?
일단 이제 뭐 그 이번 엔비디아 실적을 통해서 이제 거기에 이제 딥시크에 대한 뭐 이런 어떤 해명은 없었지만 일단 딥시크 자체가 좀 이제 저기 알려진 것보다 좀 과소평가돼서 이제 이야기했다. 컴퓨팅 파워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제 량원펑이라는 사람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제 그 quant 투자 회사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막대한 컴퓨팅 파워가 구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네.
아, 이미 기존에 있었던 상황에서 추가한 것뿐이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일단 H100이 한 5만 장 정도는 구축이 돼 있다. 뭐 그 하이플레이어라는 이제 그 헤지펀드에 그런 이제 의혹들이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이야기한 수준의 아주, 아주 가벼운 컴퓨팅 파워 가지고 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빅 테크 대비해서는 굉장히 가볍게 그리고 이제 가성비 있게 구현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그 실적 발표에서 엔비디아가 이야기한 건 뭐냐면, 젠슨 황 이야기한 거는 저 딥시크 모델로 인해서 그 데이터 학습, 그동안 이제 그 사전 학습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GPT라고 하면 Generative Pre-trained 그리고 트랜스포머의 약자잖아요.
네.
그러니까 pre-trained, 사전에 이제 우리가 학습하는 거였고, 기존 우리가 이제 작년까지 AI라 그러면 AI가 미리 열심히 학습을 해서 이걸 이제 답변을 빨리 뽑아주는 그게 이제 AI라는 컨셉이었잖아요. 근데 올해 들어선 AI가 좋은 답변을 뽑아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숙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생각을 되씹는 거죠. 되새김질해서 이제 좋은 답변을 내놓는 건데, 자, 이 숙고를 하는 과정에서 추론용 컴퓨팅 파워가 100배가 늘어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100배. 그러니까 좋은 답변을 하나 뽑아내려면 100배가 늘어난다. 그래서 그 사후 학습, 그러니까 pre-trained에 대한 요 중요도는 좀 떨어지는 건 맞는데 딥시크 덕 때문에. 근데 이제 포스트 트레이닝 그리고 test time training 이쪽에 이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의 실적을 낼 수 있고 앞으로 guidance를 제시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수요에 대한 걱정은 제가 보기에는 당분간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의견도 좀 있었잖아요. 이 저가 모델 가지고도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런 것 때문에 그거에 대한 주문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에서 전략적으로 그런 저가 제품에 대한 생산을 할 것이냐, 아니면 엔비디아가 전략으로 계속해서 그 프리미엄급으로만 집중을 할 것이냐, 주력을, 이런 거에 따라서 전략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좀 있었는데 그에 대해서는 뭐 나온 결론이 아직은 없는 거죠?
뭐 그렇죠. 결론은 없긴 한데요. 근데 딥시크라는 모델 자체가 의미 있는 게 뭐 가성비 있고 전성비 있고 이런 것도 좋은데 이걸 오픈 소스로 다 풀었잖아요.
음.
방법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도 한 10여 개 회사 이상이 지금 딥시크의 그 오픈 소스를 받아가지고 이제 자기네 회사 서버에다가 이제 포팅해서 돌려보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딥시크 같은 모델 한번 돌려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전 세계 기업들이. 그러면 이제 그쪽에 막대한 또 컴퓨팅 파워에 대한 수요, 서버에 대한 수요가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엔비디아의 GPU 쓰지 않고 이제 ASIC 칩을 이제 가볍게 설계해서 이제 쓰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쪽도 많지만 어느 게 나은지는 아직까지는 결론이 나오지 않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개발 여력이 떨어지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CUDA라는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벗어나서 좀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딥시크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쪽이 그런 이제 CUDA를 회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을 했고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한 건데 다른 나라에서의 어떤 개발자 생태계가 CUDA를 지금 회피해서 할 수 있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요즘 나오는 이야기가 기존 GPU 중심의 AI 컴퓨팅에서 CPU, TPU, 뭐 RISC-V, 뭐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새로운 프로세서 아키텍처로 전환이 되지 않겠냐. 참 어려운 얘기긴 한데 하여튼 뭔가 GPU 중심의 지금 판이 흔들리지 않겠냐, 다양하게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시장 전망은?
원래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그 전체 AI 반도체, 우리가 AI 가속기라고 하는 쪽에서 90%가 엔비디아가 차지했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뭐 한 AMD가 6, 7%, 나머지가 정말 아주 작은 영역이 이제 그런 그 자체 설계 칩 뭐 이런 쪽이었는데 점점 더 그쪽이 커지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뭐 구글의 TPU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브로드컴에 의뢰를 해서 이제 자체 설계 칩을 쓰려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건 맞는데, 네네, 맞습니다.
음, 그 뭐 소위 ASIC, 음,
ASIC 쪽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 맞는데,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이걸 다 못 담아주니까 이제 사실 좀 그쪽으로 좀 낙수 효과가 가는 측면들이 있고요.
아,
그러니까 파운드리도 TSMC가 다 못 해주면 이제 그 밑으로 이제 좀 그 삼성 파운드리나 이런 쪽으로 이제 낙수 효과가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라고 볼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빅테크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서비스가 스탠다드화된 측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AI가 이거 가지고 뭘 어떻게 할지 잘 몰랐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빅 테크들 같은 경우는 자기네들의 고객이 이제 아, 이걸 어느 정도 어떤 패턴을 많이 쓰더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아주 고난이도의 작업은 엔비디아 GPU 가지고 컴퓨팅 파워를 구현해주고, 좀 이제 가성비 있게 꾸릴 때는 이제 TPU 같은 것들 쓰기도 하고, 뭐 이제 아마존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네.
이제 그런 정도의 수준이지 뭐 그 빅 테크를 제외하면 ASIC을 좀 효율적으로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규모가 되지 않으면 그냥 엔비디아 쓰고 엔비디아 생태계 쓰는 게 훨씬 낫거든요.
음. 음. 아, 그렇다면은 뭐 이 엔비디아 중심의 이 GPU, 이 시장이 뭐 계속 뺏기는다 이런 의미로 봐야 될 게 아니라 그만큼 엔비디아는 이쪽은 풀로 만들어내고 그 이외 추가로 필요한 부분들을 그러한 다양한 방식으로 소화하는 시장이 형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GPU와 관련해서 어떤 그 시장이 줄어든다든가 하는 이런 의미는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는 뭐 작년에도 3배 <clears throat> 쏟아내는 물량을 3배 늘리고 올해도 2배 늘리는데도 이제 수요를 다 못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좀 이제 시장이 어떻게 보면 이제 생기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고, 젠슨 황이 이미 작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이게 시장이 향후 몇 년 동안 20, 30배 커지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지금 같은 90%의 마켓 쉐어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이게 70% 이하대로 떨어질 텐데 그때는 이미 시장이 수십 배 성장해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쨌든 뭐 지금 엔비디아가 흔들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까지 지나쳐왔던 것들도 다시 의심하게 되고 이러는 상황인데 어쨌건 그 시장의 그 성장 이것은 뭐 상관이 없다.
네, 뭐 시장 성장은 의심의 여지가 없고요. 그러니까 AI 서버 시장이 그냥 성장하는 걸 보면, 네, 전혀 뭐 그쪽에 지금 뭐 성장이 꺾일 거에 대해서 뭐 우려하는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
네. 자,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쪽에서 선단공정 투자를 확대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네, 일단 이제 메모리 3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HBM3E에서 이제 HBM4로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거기에 D램 낱장이 들어가는 게 기존에는 1A나 1B, 1A면 14나노대고요. 1B면 이제 12나노대인데 요거를 이제 1C로 전환을 해야 돼요. 1C라고 하면 한 10나노 초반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런 쪽으로 이제 전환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걸 이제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마이크론도 그렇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런 전환 투자를 해야지 HBM4를 또 이제 공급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한 측면이 이제 그냥 일반 우리 DDR5 D램도 그런 식으로 이제 전환 투자를 하면 요게 성능도 좋아지고 전력 소모도 훨씬 줄어들거든요.
음,
그리고 요즘에 좀 핫해지는 시장이 이제 B2C용, 우리 이제 뭐 우리 개인 디바이스에 들어가는 AI에 맞춤화된 그 커스텀 메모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최근에 엔비디아가 공개한 GB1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게 Project Digits라고 해서 지난 CES 2025에서 이제 젠슨 황이 그 개인용 슈퍼컴퓨터를 공개를 했거든요.
음,
거기에 들어가는 메모리는 이제 기존의 LPDDR 같은 것들 쓰지 않고 SOCAM이라는 이제 새로운 메모리 규격을 제공을 했어요.
네.
제시를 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려면 결국 이제 전환 투자를 많이 해서 이제 그쪽 시장을 선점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쪽으로 이제 투자가 많이 활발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국내에서 K칩스법이라든지 이제 이런 세액공제들도 이제 조금씩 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도 좀 투자를 활성화하는 요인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어쨌건 이 선단공정 투자 확대를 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이 시장이 커질 것이다라는 전제로 투자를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 시장은 계속 커지는 거고 우리는 그쪽으로 빨리 도망가야 돼요. 왜냐면 기존에 있던 시장은 중국 쪽에서 뭐 작년에 CXMT나 뭐 YMTC나 이런 업체들 계속해서 따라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DDR4, 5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DDR4 같은 경우 지금 사실 올해는 국내 기업들이 정말 이제 그 생산하는 물량이 의미 없는 수준까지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그런 쪽도 전환 투자를 해야지 빨리 이제 프리미엄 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요? 중국이 많이 치고 올라왔네요. 그런 거 보면은.
네, 맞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것들은 결국 AI 서버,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 이쪽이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나온 뉴스들, 뭐 한국에도 대형 뭐 센터 뭐 설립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이런 흐름은 계속 이어져 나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걸 이제 sovereign AI라고 하거든요. 이제 AI를 이제 미국의 빅테크한테 계속 의존할 거냐, 아니면 이제 우리도 한국어 기반의 뭐 그 생성형 AI, 뭐 LLM이라고 하죠. Large Language Model 만들어 볼 거냐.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미국 거를 쓰면 뭐 효율적이긴 하죠. 근데 이제 결국 이렇게 되면 우리의 빅데이터를 그냥 미국 빅테크한테 그냥 쪽쪽 빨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럽처럼 이걸 뭐 디지털 식민지라고 이제 뭐 정말 자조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AI라는 게 뭐 사실 뭐 우리가 그냥 수월하게 효율적으로 쓰는 뭐 이제 이런 쪽도 있지만 결국 국가 안보도 직결돼 있는 거고 군사 무기하고도 직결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AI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지금의 핵개발처럼 이제 강대국들이 다 선점하게 되면 나중에는 개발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그런 것들 좀 우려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얼마 전에 그 MS에서 일부 데이터 센터 취소한다, 투자 취소 이런 이슈가 좀 나오면서 또 약간 시장에 불안감을 줬었는데 그 정확한 팩트는 뭡니까?
네. 일단 이제 뭐 정확한 팩트는 일단 취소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데이터 센터를 임차를 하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두 개 지역에 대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임차하기로 한 것들을 취소를 하고 위약금을 물어줬어요.
그게 이제 팩트니까 그러면 그동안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AI 인프라 쪽으로 투자를 해왔는데 저게 이제 공급 과잉이 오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걱정을 했던 거거든요. 이제 보통 그 빅테크들의 반도체 수요를 되게 예측하기 어려운 게 우리 B2C 같은 경우는 이게 뭐 경기가 어떻고 사람들이 내구 소비재에 대한 수요가 어떻고 이런 것들이 딱 대충 보면 어느 정도 이제 맞아 떨어지는데 빅테크들은 한 회사가 뭐 수십조씩 사잖아요, 반도체를.
그렇죠.
근데 이게 갑자기 그만큼 사다가 갑자기 또 안 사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이클이 뚝 끊긴 거거든요.
맞아요.
뭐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막 핫할 때 2022년에 우리 그 페이스북이 메타 플랫폼스라고 회사 이름 바꾸고 그때 당시에 자본 지출 CAPEX를 480억 달러를 제시를 했었어요, 그해.
음,
근데 메타버스가 확 꺾이니까 2주 있다가 발표를 했는데 54억 달러로 축소를 시켰거든요.
음,
거의 10분의 1 토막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걱정을 하는 건데 이번에도 혹시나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이제 우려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왜 수요가 저렇게 많은데 애저 쪽에서 저걸 취소를 했냐? 지금은 오픈 AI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약간 결별하는 그걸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오픈 AI 중심의 어떤 전략이 아니라 자기네 자체적인 전략을 세우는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 그 뭐라 그럴까?
네네.
그 조정.
조정이죠. 맞습니다.
음,
그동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를 오픈 AI가 엄청 많이 썼잖아요.
네.
컴퓨팅 파워를 많이 썼는데, 이제는 그 샘 올트먼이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꼬드겨서 스타게이트라는 <laughs> 프로젝트를 성공시켰잖아요.
아, 스타게이트.
네, 그러면 5천억 달러를 투자해서 엄청난 그 데이터 센터가 꾸려지는데 거기에 이제 2030년까지 75%의 컴퓨팅 파워를 이제 이쪽으로 옮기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기존에 그 이만큼 쓰던 고객이 그냥 통으로 나가는 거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쨌건 이러한 선단공정 투자, 이 메모리 3사가 하는 것은 뭐 중국에서 추격하는 이런 것도 염두에 두지만 이러한 시장 확대, 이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
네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랬을 때 글로벌 경쟁 구도, 그럼 3사가 다 그렇게 투자한다면 그냥 이 구도가 그냥 계속 가는 거라고 봐야 될까요? 어떤 뭔가 변화가 있을까요?
그 3사 안에서 누가 제일 그 노른자 위를 차지하느냐가 <laughs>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결국은 제일 먼저 진입해서 제일 비싸게 파는 회사가 제일 부가가치가 많겠죠. 그래서 그동안에 보면 SK하이닉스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제일 비싸게 팔고 그 다음에 이제 2등, 3등으로 들어간 업체들은 점점 더 계약 조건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게임들이 앞으로 펼쳐지겠죠.
그렇다면 지금 SK하이닉스도 엔비디아가 흔들리면서 여러 가지 좀 주가 조정도 받고 약간 좀 불신을 받고 있잖아요. PER이 뭐 지금 5배 몇 배밖에 안 되지만 계속해서 이런 수익을 낼 수 있겠어라는 시장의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럴 필요가 없다. 엔비디아와 함께 계속 이 승자 구도는 계속 이어져 갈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일단 HBM 쪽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1년이나 1년 6개월 정도는 제가 보기에 기술이 따라잡히거나 뭐 그럴 가능성은 좀 되게 낮을 것 같고요. 그래서 HBM 지금 3에서 HBM4까지는 주도권을 확실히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고, 거기서 제일 높은 마진율을 기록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B2C용 custom 메모리 같은 경우도 뭐 소캠이니 LLW니 이런 메모리들이 나오잖아요. 제일 먼저 누굴 찾아가냐면 하이닉스 찾아갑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 하이닉스한테 먼저 개발 의뢰를 하거든요. 왜냐면 작년에 그 애플의 비전 프로라고 XR device 있잖아요. 거기에 LLW라고 하는 그 커스텀 메모리를 애플이 설계를 해서 이제 하이닉스한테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 그것도 하이닉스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커스텀 메모리들은 일단 하이닉스 먼저 찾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 선단공정 투자 요것을 봤을 때 어떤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게 유리하다고 보세요?
일단 이제 그 기존에 있던 라인들을 뭐 약간 리뉴얼 하는 거거든요. 이걸 보통 이제 tech mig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14나노, 뭐 12나노를 10나노대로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쪽에 이제 전환 투자를 하면 수혜를 보는 회사는 이제 보통 그 국내에서는 ALD라고 하는 원자층 증착 쪽 그런 쪽에서 수혜를 많이 보는데요. 그래서 뭐 유진테크나 아니면 주성 엔지니어링 뭐 이런 회사들이 수혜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좀 정책 모멘텀이 또 맞물렸잖아요.
네.
K-칩스법이 되면서 기존에 이제 대기업하고 중견기업 같은 경우는 세공제가 15%에서 20%로 5% 늘어나요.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25%에서 30%로 늘어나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이제 세공제가 되게 되면 그동안 미뤄놨던 투자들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팹 투자가 활발해집니다. 그러니까 터파기하고 이제 클린 룸 같은 팹을 꾸리는데, 클린 룸 같은 팹을 꾸리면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장비가 인프라 장비라는 것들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팹 꾸릴 때 들어가는 기본 장비들이 보통 CCSS라고 해서 이제 화학약품을 공급하는 장치나 아니면 뭐 scrubber 같은 오염물질을 정화해서 내보내는 거나 아니면 진공 펌프 뭐 이런 쪽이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 뭐 CCSS 쪽은 뭐 국내에서 STI 같은 회사들이 담당을 하고 있고요. 뭐 scrubber 쪽은 GST나 유니셈 같은 회사들이 담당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진공 펌프 쪽은 LOT 베큐um 같은 회사들이 뭐 좀 합니다. 그런 것들을 만약에 뭐 팹 투자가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M15X나 뭐 저기 삼성 같은 경우 평택 뭐 P4, P5 쪽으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 그러면 뭐 그런 회사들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